무슨 말씀입니다. 자, Trxus RUSTLER입니다. 진짜 제품이 너무너무 좋죠. 자, 오십오 킬로미터, 삼십오 엠피에이치 오십오 킬로미터를 자랑하고요. 배터리와 충전기는 없지만 우리에게서 급속 충전기와 배터리를 좀 했습니다. 배터리 안에 칠십일짜리 하나 들어있고요. 육십일짜리 배터리에다가 자, 차를 살짝 보면요. 서보 좋고요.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놀라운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. 놀라운 게 트렉사스들을 미워해야 미워할 수가 없는 그런 내용을 잠깐 보여드릴게요. 쇼크를 볼까요, 여러분들? 자, 쇼크이 기가 막힙니다. 쇼크이 어, 이 바디 때문에 소리 나는데 이 바디를 빼고 하면, 예, 바디 때문에 소리가 난다고 보시고요. 자, 바디를 한번 뺄게요. 예, 이 소리가 차 소리가 나는 것 같죠, 이렇게. 그쵸? 이 차 소리 빼고 오직 오직 이 바디 바디 소리 빼고 오직 차만 볼까요? 자, 그리고 이거 소리 안 나게 하려면요, 스폰지 같은 게 있어요. 이 안에 보시면은 이 스폰지라든가 이렇게 안쪽에다가 이제 그 약간 소리 안 나게끔 해주는 게 있어요. 소리 나는 거 싫어하시는 분인데 바디는 소리가 좀 날 수밖에 없죠, 이렇게 소리. 그렇지만 이거 빼보고 한번 해볼게요. 차가 얼마나 부드러운지. 차 볼까요? 쇼! 자, 야, 쇼 보는 순간 쇼 보는 거 보세요. 야, 쇼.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주행성도 너무너무 좋아요. 그냥 잘 가는 게 아니라 미치도록 잘 갑니다. 이게 차 여러분들 만드는 게 엄청나게 잘 만든 그 메카닉이 들었고요. 방수도 라디오 박스 방수, 방수, 변속기, 모터 당연히 방수이고, 배터리 여기다가 스프레이 쫙 뿌린 다음에 에스티 팔십, 에스티 팔십 쫙 뿌린 다음에 물속에 지나가도 괜찮을 정도로 굉장히 방수 잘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. 그렇지만 녹슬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겠지만 정말로 잘 가는 제품입니다. 자, 이런 것도 지금 그 색깔도 옛날에는 검정색인데 지금 어 약간 뭐랄까 어 녹슬지 않게끔 색깔을 변하게 했네요. 그쵸? 옛날 때하고 색깔이 변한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색깔을 변한 것도 있지만 워낙 잘 가는 차이기 때문에 태생이 워낙 좋은 차예요. 아, 트렉사스 좋고, 자, 이거 보시면 트렉사스 제 차가 좋은 차니까요. 어, 쇼크도 먹는 거 보세요. 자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님, 자, 출고 전에 살짝 제품에 대한 설명 잠깐 드렸고요. 그 다음에 공회전 살짝 해봤습니다. 아, 조종기도 이백 미터까지 가는 조종기 티큐아이. 기본적으로 멀리 가니까요. 이 조종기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, 충전 잘 할 때는 국민충전기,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국민충전기 곱하기 칠이공공 검색하시면 동영상도 나옵니다. 자, RUSTLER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디냐면은 대전광역시 유성구로 출발했습니다. 대전광역시로 출발. 오케이, 갑니다. RUSTLER 지금 바로 검색하세요. 오케이.